하나님과 동행하는 영향 있는 제자가 되자. 샬롬 대전지구 CCC 총무순장 박성민 순장입니다. 이제 개강을 일주일 정도 남겨두고 있는 시점인데요. 다들 어떠한 마음으로 개강을 준비하고 계신가요? 아마도 신입생 사역과 학업 준비 등을 두고 고민이 많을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나아오기를 멈추지 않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기도함으로 개강을 준비하는 우리 풍삼 독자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시편 21편은 20편에서 기도했던 전투가 모두 끝난 후에 감사하는 노래로 보입니다. 다윗은 본문에서 자신의 믿음의 기도를 큰 승리로 응답해 주신 여호와 하나님의 능력을 기뻐하며 즐거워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기도를 잊지 아니하시고 마음의 소원을 들으시고 입술의 요구를 거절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에게 승리의 금 면류관을 씌워주시고 하나님께 믿음의 기도를 드리고 나아갈 때 그의 생명을 보호하실 뿐만 아니라 다윗에게 영원한 장수도 허락하셨습니다. 이처럼 좋은 것들을 주신 것, 또 기도에 응답하신 것, 또 풍성한 복과 기쁨을 주신 주님께 다윗은 크게 감사하며 찬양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다윗은 받은 복을 헤아려 단순히 감사할 뿐만 아니라 은혜를 베푸신 여호와를 더욱 의지하며 주의 인자하신 가운데 그의 확신의 근거를 세우고 있다는 것입니다. 9절부터는 회중이 다시 왕을 향해 여호와께서 더 큰 복을 채워주실 것에 대해 기대하며 더욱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전쟁에 직접 참여하셔서 진노의 불로 원수들을 완전히 삼키고 그들의 후손까지도 전멸하실 것이라고 말합니다. 또한 그들은 홀로 높임을 받으셔야 할 여호와의 능력을 노래하고 칭송하고 맹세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도자들을 위해 기도하는 민족, 전쟁의 위기에서뿐만 아니라 승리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기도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민족은 결단코 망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리스도로 인하여 우리는 어떠한 싸움과 전쟁이라도 언제나 주님을 의지함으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며 두 가지 적용 포인트를 가져봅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 앞에 다윗의 태도입니다. 전투 전에 하나님께 먼저 기도하는 모습, 그리고 끝난 후에 감사드리는 모습, 그리고 더욱 주님을 의지하고 지속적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을 보며 저의 모습을 한번 되돌아보게 되었습니다. 나는 과연 주님께 먼저 기도하였는가? 기도응답 앞에 나는 감사했는가? 그 이후에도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며 나아갔는가? 하지만 부끄럽지만도 그렇지 못했던 저의 모습을 너무 많이 떠오르게 됩니다.
내가 이런 것까지 기도해야 할까? 이거 기도한다고 정말 될까? 등의 생각을 가진 적이 너무 많았고, 기도 응답 앞에서는 이건 다 너무 당연한 거지, 다행이다 등으로 넘겼습니다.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기보단 나 자신을 의지하고 나아갔던 모습을 떠오르며 반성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 항상 먼저 기도하고 결과는 주님께 맡겨드리며 그 결과에 감사하고 주님께 더욱 의지하자는 다짐을 다시 한번 더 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바로 회중들의 고백입니다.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여 주님의 인자함으로 흔들리지 않고 어떠한 싸움에서도 이기고 승리할 것이라고 고백하는 것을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 고백을 저의 삶에 적용해 보았습니다. 내가 직접 나가서 싸워 승리하는 것이 아니라 왕이 이기면 승리하는 것입니다. 즉, 때때로 넘어지고 무너지고 패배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미 승리하시고 왕이 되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우리는 이미 승리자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영적 싸움, 세상과의 싸움, 나 자신과의 싸움 등 이러한 모든 싸움 가운데 이미 사망 권세를 누리고 승리하신 하나님께 피하자는 그 믿음으로 살아가보자는 적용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마주치는 어떠한 상황 또 환경 속에서도 무엇을 하더라도 먼저 기도하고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어떠한 싸움이라도 이미 승리하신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늘 승리자가 되고 승리의 삶을 누릴 수 있는 우리 풍삼 독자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하겠습니다. 샬롬.